대통령실에서는 이 국민 통합을 위한 사면이 될 것이다. 좀 전방위적인 사면이 될 것이다라는 관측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국민 화합과 통합을 고려해 여야 정치인 사면 범위 넓어질 수도 있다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 남재준 이병기 전 국정원장, 그리고 민병헌 전 국정원 2차장, 민병환 전 국정원 2차장, 그리고 김경수 전 경남지사, 전병헌 전 정무수석 등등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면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야의 굵직한 정치인들과 또 이제 국정원 내부에서 어떤 개인적인 횡령 등의 혐의가 아닌 어떤 국가를 위해서 국정원의 임무를 하다가 이렇게 복역이 된 그런 분들에 대해서 고위직들에 대해서 사면이 돼야 되는 건 아니냐. 뭐 민병환 전 차장이나 남재준 이병기 전 원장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강하게 지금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통이 크고 범위가 넓은 사면이 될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김경수 전 지사가 최근에 반발을 했습니다. 나 가석방 원치 않는다. 뭐 넓게 해석하면 사면 원치 않는다라는 얘기도 들리고 이 정치적인 해석에서는 괄호 열고 복권까지 해줘 라는 건 아니냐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주요 의원들이 복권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당 반응, 그 대통령실의 반응부터 좀 한번 보겠습니다. 김경수 전 지사의 사면 거부에 대한 대통령실 반응은 어떨까요? 일단은 냉담한 것 같아요. 급기야 뭐 없던 일로? 고위 관계자. 정해진 건 없는데 스스로 거부하는 모습 할 말 없다. 자꾸 여론 나쁘게 만들면 사면하고 싶어도 못한다. 없던 일로가 아니라 여론이 제일 나빠지니까 좀 가만히 계셔라. 뭐 이런 말 같아요. 사면을 해주려는 무게가 있어 보입니다. 여론조작 혐의로 유죄 확정된 사람이 마치 아무 죄도 없는 것처럼 다음 정치적 입지 만들 의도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당 반응은 어떨까요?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무슨 양심수 코스프레 하냐. 정치 근육 키우기다. 이게 다 정치적인 계산이다라는 거죠. 김기현 의원입니다. 조국의 강 건너지도 않았는데 더 뻔뻔한 경수의 해일이 등장했다. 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라는 굉장히 비판적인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정하 국민의힘의 수석 대변인 이야기 들어보시죠.
면장 우피, 죄를 짓고도 큰소리치는 민주당의 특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성은커녕 자신이 양심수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독립운동하다 투옥된 독립투사라도 되는 줄 착각하겠습니다.
자, 언론인 출신의 김수경 교수님, 자, 어떻게 보십니까? 사면은 본인이 거부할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렇죠? 난 사면을 원치 않는다. 하지만 사면은 대통령이 결정하는 거니까, 그래, 그럼 사면. 하지만 복권은 안 돼. 결정할 수도 있고, 그래, 사면 없어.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김경수 전 지사의 이 같은 반발.
그렇죠. 이 사면 복권은 대통령의 권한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걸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사표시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좀 주목해서 본 부분은 그 가석방 불원서를 보면은 자기는 여전히 무죄라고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세 번이나 재판을 받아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로 유죄 판결을 받은 거에 대해서까지도 이렇게 불복하는 듯한 표현을 정치인이 한다는 건 전 대단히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대법원이 어떤 대법원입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명한 김명수 대법원장 하에 문재인 정부의 대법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대법관이 있는 그 대법원에서 문재인 정부 시절에 지금 유죄를 받은 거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불리한 상황에서 정치적 탄압을 받아가지고 이런 판결이 나온 게 아니라 3심 재판을 엄연히 겪어서 유죄가 나왔고, 근데 이런 경우가 한명숙 재판도 마찬가지였죠. 3심을 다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뒤늦게 무죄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 굉장히 민주주의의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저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뿐만 아니라 모든 정치인들 이렇게 법원의 판단을 불복하는 듯한 모습 보이는 거 전 굉장히 좀 부적절하다, 굉장히 안 좋다는 생각이 들고, 또 그렇게 3심 재판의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으면 그냥 재심을 신청하시면 된다. 이렇게 여론몰이 할 게 아니라. 그리고 어쨌든 본인이 가석방을 원치 않는다, 너무 이게 당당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그 죄질이 굉장히 불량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 어떤 죄보다도 불량하다는 생각을 드는 게 뇌물이나 횡령 같은 것들은 어쨌든 시스템 자체를 흔드는 범죄는 아니거든요.
예.
그런데 선거에서 여론 조작을 한다라는 건 그 민주주의의 체제 자체를 흔드는 거기 때문에 대단히 부적절하고, 그런 사람이 다시 선거에 나갈 수 있게 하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선거에 대해서 부정을 저지른 사람이 다시 선거에 나갈 수 있도록 복권을 해주는 것 자체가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서 당초에 사면만 해주고 복권은 하지 않겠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본인이 저렇게 마치 무슨 양심수 독립투사라도 되는 듯이 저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대통령실에서는 이거 뭐야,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 김경수 지사 좋으라고 해주는 게 아니라 국민 통합 차원에서 국민들 좋으라고 해주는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더더욱 해줄래야 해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렇군요. 김수경 교수님 의견 들어봤습니다.